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저희가 옛날 항아리를 엄청 많이 사다가 저기가 장독간인데요. 어, 바닥이 이렇게 저희는 전부 다 마사토예요. 마사토인데 모르고 방법을 몰라서 그냥 수평 잃지 말라고 이렇게 땅을 좀 파가지고 항아리를 묻었거든요. 근데 얘들이 어, 이렇게 하게 되면 오랜 세월이 지나다 보면은 항아리가 항상 물에 젖어 있고 흙에 묻혀 있기 때문에 깨진다네요. 그래서 저희는 오늘 큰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날씨 좋은 날 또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또 해밀 진장의 성격이라 이렇게 공사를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항아리 옆에 있던 여기 큰 실편백 나무도 이쪽으로 옮겨줬어요. 이쪽으로 옮기니까 엄청 또 어, 널씬하니 또 멋있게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오죽, 오죽을 여기 심었었는데 오죽이 지금 온 땅에 파고 뿌리를 번져 가지고 이렇게 덩어리를 <laughs> 이루어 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걸 캐내 가지고 큰 그 뭐죠? 그 고무다라, 고무, 빨간 고무다라에다가 어 이쪽 저쪽으로 심어서 어 더 이상 땅 쪽으로 파고 오지 못하게 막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저도 열심히 일할게요. 여러분들도 열심히 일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이따가 또 이거 다 완성되면 그 결과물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기대하세요.